자, 1년 반 전에도, 1년 전에도, 6개월 전에도 잊을만 하면은 이 거래량이 중요하다는 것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1년 전부터 여러 가지 거래량 강의를 해드렸죠. 앞으로도 여러 가지를 배울 건데요. 이 거래량에 계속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죠? 주가는 속일 수가 있어도 거래량은 속일 수가 없다. 이것을 계속 기억을 하시면서 거래량과 함께 차트를 보는 것을 연구를 하셔야 됩니다. 거래량을 분석을 하고 거래량으로 유추를 해볼 수 있는 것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가장 먼저 봐야 되고 가장 티가 많이 나고 초보분들도 가장 먼저 확인이 가능한 부분, 이 거래량의 대전제, 이 대량 거래량으로 세력 유입을 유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대량 거래량의 가가 양봉으로 들어왔을 때는 이 대전제는 뭐 차트를 돌려보다가 종목을 돌려보다가 이런 것이 보이면 이 종목에 세력의 돈이 입금이 되지 않았을까 라고부터 우리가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할 수가 있으니까 종목 선택이라든지 분석에 있어서 하나의 이점을 가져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거래량이라는 것은 특정 세력이 이 종목이 수익이 가능할 것 같다라는 기대감이 생기게 되면은 그 종목에 대해서 돈을 넣게 되죠. 돈, 자금 투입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금 투입을 집중적으로 하게 되면 당연히 거래량이 증가가 되게 되죠. 그래서 이 거래량 증가라는 것이 역으로 들어갔을 때는 이 세력에 돈이 들어왔구나, 세력의 자금이 투입되지 않았을까, 세력이 이 종목에 대해서 기대감을 지금 갖지 않을까라고 우리가 역으로 판단, 이해를 해볼 수가 있죠. 그러면 그 종목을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서 이 종목이 과연 기대감을 갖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찾으면은 이렇게 재료 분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 재료 분석이 과연 정말 괜찮은 재료인지, 앞으로 주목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인지 등을 판단을 해서 이 종목이 충분히 상승 가능한 재료를 갖고 있구나라고 또 한 번 종목을 거르는 행위로 종목에 대한 접근을 한 발 더 나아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거래량을 볼 때 기본 개념은 장대 거래량의 장대 양봉이라고 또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장대 거래량, 장대 양봉이 나온 다음에 좋은 흐름을 보여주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만 요것은 이제 너무 티가 많이 나죠. 이 장대 양봉이라는 것 때문에 거래량에 대해서 조금 보기 시작한 분들도 있지만 거래량을 아직 보지 않는 분들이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 장대 거래량보단 이 장대 양봉에 집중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것을 역이용하기도 합니다. 세력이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거기에서 수익을 내고 이미 세력은 그날 당일에 그냥 단타로 팔고 나가버려서 쭉 그냥 내려버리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되면 또 한 번 분석이 더 들어가야 되는 초보분들은 조금 더 어려워질 수가 있는데, 요것도 다음에 계속해서 뭐 공부를 또 해보고요, 함께. 자, 오늘 얘기할 것은 하여튼 티가 덜 나야 돼요. 개미들한테, 대중들에게는 티가 덜 나게 세력이 뭐 문을 열어라 내가 들어왔어 라고 너무 사방팔방 떠들면은 너도 나도 다 이게 관심을 가지고 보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종목이 이제 무거워지게 되죠. 너도 나도 타버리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장대 양봉보다는 뭐 이것은 뭐 정확히 퍼센테이지로 말할 수는 없지만 그 종목마다의 평균적인 상승 하락을 보면서 너무 티가 안 나는 정도를 유추를 해야 되는데, 뭐 장대보다는 단봉에서 뭐 중봉 이렇게 좀 표현을 할게요. 이렇게 단봉에서 중봉 정도의 양봉이 나왔는데 장대 거래량이 나온 종목을 찾아보면은 우리가 종목 선택 그리고 매매에 있어서 좋은 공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장대 거래량은 이전에 발생한 거래량, 이전에 발생한 큰 거래량을 뛰어넘거나 그것과 맞먹는 정도의 큰 거래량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렌텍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할게요. 예전에 관심 종목이었죠. 여기가 가이드라인이고, 자, 이 종목 가이드라인이 여기인데 좀 확대할게요. 자, 그 전에 양봉의 장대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좀 왼쪽으로 들어왔을 때의 모습으로 가볼게요. 자, 이렇게 양봉의 장대 거래량이 나온 것을 보면은 이 장대 거래량이 이전의 거래량, 이전에 조금 평균적인 거래량을 훨씬 뛰어넘고 그 전에 많이 나왔던 거래량을 맞먹거나 더 이상 추가적으로 엄청나게 나왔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렇게 나왔다고 뭐 무조건 좋다라고 볼 수는 없고요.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이전에 만들어진 그 고점대의 위치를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고점대 위치 가까이 나왔거나 그것을 돌파를 했거나 이런 모습이 중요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이전에 있던 고점대까지 찔러주거나 아니면 돌파를 해주거나 하는 모습이 나오는 것이 좋고요. 이미 요것을 뛰어넘어서 이격도도 보시면 21선과 이격도가 좁잖아요. 그죠? 21 이동평균선 여기 있는데 여기서부터 크게 터졌다. 그리고 이미 뭐 돌파가 되어 있고 주가가 이미 많이 나왔는데 거기 위에서 더 터졌다. 이런 것들은 그것이 바로 세력의 유입이다라고 판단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너무 위쪽에서 장대가 터져버리면 오히려 고점에서 팔고 나오는 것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터지는 부분이 이격도가 좁아야 돼요. 20일 이동평균선과 이격도가 좁아야 되고 그 전에 이미 시세가 많이 안 나왔어야 됩니다. 그리고 전고점 바로 아래나 전고점 근방이나 전고점 바로 위 정도 이런 곳에서 터져줘야지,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터졌다 그러면은 요것은 한 번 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장대 양봉이죠. 그죠? 이렇게 장대 거래량 다음에 뭐 25%, 뭐 30% 상한가 간 것보다는 이 종목을 보면은 종가가 15%입니다. 물론 여기서 보면은 다른 것보다 좀 크긴 합니다만 크게 크게 나왔을 때의 캔들 대비 뭐 엄청나게 3배, 4배 요렇게 터진 것이 아니죠. 그죠? 적당하게 터져주는 모습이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추가적으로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되고 본인만의 기준을 잡아 나가야 돼요. 이것이 본인의 기준봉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고점, 중심, 하단 요렇게가 가이드라인이 앞으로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중심을 지켜주고 다시 올라가는지, 여기 고점을 지지받다가 돌파를 해주는지, 조정을 많이 받아서 이 하방을 지지받아주고 다시 반등하는지, 요런 가이드를 잡고 매매에 활용을 해볼 수가 있는데, 요것은 여러분들도 연구를 해보셔야 되고, 여기에 대한 팁들은 또 다음에도 올려드리고, 또 여기에 대한 부분이 이미 강의 올려드린 것도 있어요. 오늘은 우선 요것만 보는 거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내려와서 하방까지 내려오고 다시 중심 정도 돌파를 해주고 난 다음에 이렇게 또 상승을 여기에서 여기까지 또 상승을 해주죠. 그럼 이전의 모습도 한번 볼게요. 자, 이렌텍을 크게 보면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여기 쭉 하락하고 난 다음부터의 모습을 차례대로 한번 역사를 되짚어 보도록 할게요. 자, 많이 내려왔을 때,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여기서 한번 상승을 했는데, 자, 이렇게만 보면은 뭐 그냥 뭐 올라가는구나 하고 볼 수가 있지만, 밑쪽으로 보면은 거래량이 이전의 거래량을 훨씬 뛰어넘는 장대 거래량이 발생을 했습니다. 세력이 나 입금했어요, 나 들어왔어요 라고 말을 해주는 거죠. 자, 이 부분이 조금 더 오늘 취지에 맞는 모습이 되겠죠. 캔들이 크지 않잖아요. 그죠? 이렇게 커버리면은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겠죠. 그러면은 주가가 무거워지겠죠. 그런데 그렇게 크지 않은 양봉이 발생했는데 밑쪽으로 보니까 거래량이 어마하게 터졌다. 최대한 티를 덜 내고 싶은 세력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것이 보면은 여기 고점, 전 고점을 보자고 했잖아요. 그죠? 그 전 고점 여기 근방이고 22평선과 이격도도 좁고요. 그죠? 앞으로 이제 이 라인 요렇게가 이제 앞으로 기준봉이 될 수가 있고, 옆으로 가다가 자, 좀 확장을 할게요. 내려오다가 반등할 때 여기서 저항을 받고 다시 내려오고, 그 다음에 한번 돌파를 해줬죠. 그죠? 돌파, 그 다음에 그 밑부분에서 지지, 그 다음에 급등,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이 시기 다음부터 이제 대세 상승기의 시초가 되는 부분, 세력이 최초 들어온 부분이 여기가 될 수가 있겠죠.
밑쪽에서 사고 조정 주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상승을 시킨 모습입니다. 다시 돌아가서 상승을 하다가 다시 이 전 고점 부분을 터치를 하는 양봉이 발생을 했어요. 이런 모습은 여기저기서 보이기 때문에 판단이 쉽지가 않은데 밑쪽으로 보니까 이전 거래량에 맞먹는 큰 장대 양봉의 거래량이 발생을 했고, 이렇게 이제 기준이 되고 거기에 중심을 지켜주고 윗부분을 돌파를 해주고 난 다음에 이렇게 또 상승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 여기까지 상승했다가 이제 여기까지 조정을 몇 개월간 길게 주었죠. 여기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고점 찍고 쭉 내려오다가 이만큼 터졌던 것이 거래량이 완전 죽었죠. 그러면서 시세가 죽고 계속해서 저점을 깨고 내려오다가 이제 저점을 올려가면서 이제는 이제 이렇게 또 쌍바닥 만들고 하락을 이제는 더 이상 멈추지 않을까라고 우리가 유추는 한번 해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유추를 해보다가 양봉이 하나 터졌습니다. 밑쪽에서 하나 좀 터졌나 보다 라고 넘어갈 수가 있겠지만 큰 양봉이 아니죠. 그죠? 그래서 큰 양봉이 터졌으면 역시 또 관심을 받고 그것이 뭐 계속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페이크를 주고 또 다시 또 떨구는 행위가 나올 수도 있는데 크게 티가 안 나고 이평선과 이격도가 좁고 전에 있던 바로 직전에 있던 전고점 이 근방을 터치를 해주는 모습. 그런데 거래량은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이 터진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여기 이제 세력이 입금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유추를 한번 해볼 수가 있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가이드를 잡고 그 가이드를 뛰어넘으면은 아, 세력의 입금이 맞지 않을까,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볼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내려오다가 밑까지 지지를 받아주고 다시 중심 넘어서주고 고점대 돌파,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또 상승기를 보여줍니다. 초보분들은 한 번만 듣고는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냥 단편적으로만 생각을 하면은 실전에서 바로 써먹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몇 번 들어보면서 이해를 잘 하셔야 되고 많은 연습과 훈련이 필요하고 또 많이 찾아보고 그 다음에 찾아본 것이 이것이 진짜 맞는지 안 맞는지, 진짜 이것이 세력이 들어왔을까 안 들어왔을까 한번 생각을 더 깊게 해보고 세력의 입장에서 또 생각을 해보는 그런 훈련이 꼭 있어야 성공 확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에 대해서 배울 것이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대전제, 세력의 유입을 유치하는 방법, 간단하게 오늘 이론을 살펴봤습니다. 앞으로 계속 같이 공부하고 또 훈련도 혼자 많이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훈련 없이 뭐 영상 하나 보고 바로 수익을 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